오케이.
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교회발전연구소 대표 이능규 목사입니다. 오늘은 삼일절 광화문 집회가 열리는 현장에서 아, 도수열 목사를 모시고 잠시 말씀 나누겠습니다. 목사님 안녕하십니까.
예, 감사합니다.
목사님은 지금 광화문 집회를 몇 년째 나오십니까?
칠 년째 나와요.
칠 년째. 아, 대단하십니다. 그 통영에서 오셨어요.
예.
통영이 뭐 이웃집도 아닌데 거기서 칠 년 동안 거의 빠짐없이 광화문 집회에 참석하시는데 무슨 비결이 있습니까? 왜 나오시는 거예요?
네, 첫째는 나라를 살려야 된다는 거예요.
네.
두 번째는 한국 교회를 살려야 된다.
네.
이 두 가지 목표를 가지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지금까지 올라왔습니다.
네. 그 통영에서, 통영에서 올라오시려면 상당히 그 시간도 그렇고 경비도 많이 들고 그럴 텐데 그게 얼마나 힘드셨어요?
그 주의 은혜로 여기 올라오면 영적으로 엄청난 힘을 얻고 가요.
예. 예. 그래요?
피곤을 몰라요. 오늘 아침에도 새벽 다섯 시 반에 나왔는데 여섯 시에 왔어요.
여섯 시간. 그 혹시 같이 오는 일행도 있습니까?
오늘은 삼일절 기념으로 이백 명이 왔어요.
어. 이백 명이 왔어요. 통영에서.
예.
아이고, 대단하다. 아, 지금 이 사람들이 막, 네, 너무 많이 와서 발디딜 틈도 없을 정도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데, 아, 이백 명씩이나 통영에서 사람들을 데리고 왔으면 뭐 경비도 대단할 텐데요. 뭐 전광훈 목사가 되는 겁니까? 누가 되는 겁니까?
아, 그렇지 않습니다. 우린 전부 다 자비량으로 합니다.
자비량으로.
예, 일 인당 회비 삼만 원.
삼만 원. 버스를 대절해서.
내고 버스 한 대 대절하면은 백이십만 원.
어.
그러면 차비밖에 안 돼요.
그렇게.
그래서 십시일반 삼만 원, 오만 원, 십만 원 찬조 받았어.
네.
아침에 떡 한 개, 점심 때 김밥 한 줄, 저녁 때에 사천 원짜리 국밥 하나.
네. 네. 음. 근데 이제 목사님 이렇게 하시면 사모님 혹시 불편하다고 느끼시죠?
오히려 지원하고 있습니다.
사모님이?
예. 그래서 같이 오잖아요.
어, 사모님이 같이 와서 늘, 예, 하는데 참 어떻게 보면 우리 서울에 사는 우리들이 참 부끄럽습니다.
아닙니다.
예.
이제 다 형편 사정이 있으니까 또 형편 따라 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을 없고, 단지 이제 조국의 현실을 보면 지금 거의 다 무너졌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
음. 음.
완전히. 지금 왜냐하면 경찰, 법원, 전교조 곳곳에 이 좌파 카르텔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거를 너무나 지금 심하게 이렇게 짜여있기 때문에 누구도 거기에 쳐다보지 못합니다. 오직 전광훈 목사님만이 이 모든 카르텔을 이겨내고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거 하나 보고 우리가 하는 거예요.
하기야 뭐 우리 전광훈 목사가 꼭 뭐 <clears throat> 목사로서 이렇게 하는 게 찬반은 있습니다만은 나라를 건지겠다는 그 일념, 그거 하나만큼은 우리가 좀 높이 사야 되지 않겠나.
예, 그렇습니다.
그래서 오늘도 보니까 목사님들 많이 나왔어요.
예.
어, 교회에서도 나오고, 아, 우리 손녀가 건대에서 그 시국선언문을 만들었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 아, 할렐루야.
예, 오늘 또 온다고 그러는데 정말 전 국민적으로 어떤 저항운동을 일어나야 되겠다. 여기 오늘 뭡니까? 스탑 스틸 샀습니다.
어, 아, 예.
<laughs> 하여튼 뭐 이 탄핵 집회가 시작되는 것으로 마무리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
아, 할렐루야. 예, 저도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제이의 건국 대통령으로 그렇게 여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간에 다시 복귀해서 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자유시장경제 정책을 펴고 한미동맹을 강화하고 기독교 입국론 입각해서 이 나라를 그야말로 삼천리반도 금수강산 참 살기 좋은 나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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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지금까지 도수열목사를 모시고 잠시 말씀을 나눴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